자, 그리고 정부 최근 그 내수 부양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시장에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는 이제 투자 촉진안과 함께 각종 산업 규제 관련된 내용들을 좀 발표를 했거든요. 그 이슈 좀 짚어볼까요?
예, 그 부분 혹시 우리 시청자님 꼭 좀 심도 있게 좀 잘 좀 짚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지금 정부는 다양하게 각종 산업 규제 개편안이랄지 산업 규제를 완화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조세 개편을 조세에 대한 어떤 그 완화를 통한 지원, 소비 촉진을 위한 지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의 정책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뭐 그 프라임 프라이데이라는 금요일 조기 퇴근이라는 그런 부분까지도 지금 현재 시장 내 뭐 테스트를 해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다양한 의견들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5월 달에도 지금 임시공휴일 지정에 대한 목소리 내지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 이를 공휴일을 통해서 소비를 촉진하겠다라는 정부의 의지, 정부의 방향, 일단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다라는 그런 평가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결국은 전반적인 가계부채의 증가, 이로 인한 가처분 소득의 감소, 가처분 소득의 감소가 나타나다 보면 너무나도 당연히 소비의 위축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최대 불황형 가계 흑자가 나타났다라는 그런 소식과 함께 가계소득은 지금 현재 월평균 433만 원, 하지만 가계 소비는 월평균 336만 원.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월평균 103만 원대의 그 가계 어떤 그 흑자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부분 자체가 불황형 흑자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그런 평가 부분. 왜냐하면 소득의 증가는 불과 전년 동기 대비해서 0.6%에 그쳤지만 지출의 감소를 통해서 오히려 흑자 기조를 조금 더, 가계 흑자 기조를 조금 더 확대시켜 나가는 다소간 좀 불황형 상황에 그런 흑자 규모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 가계 소비의 위축 부분, 이 부분을 선순환시키기 위해서 소비, 내수 부양을 위해서 정부가 상당 부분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점. 여기에 당연히 이제 투자 인프라도, 소비를 위한 투자 인프라도 지금 현재 발표가 뒤따라야 되겠죠. 그 부분이 결국은 뭐 그 국립공원이라든지 인근 야산에 뭐 야영장을 만든다, 캠핑을 촉진하겠다라는 부분, 그리고 남해안 해안도로를 480km를 개발을 해 나가겠다라는 그런 어떤 그 정부의 의지 부분, 전기 수소차 고속도로 통행료 50% 감면, 전기 수소차에 관한 충전소 전국에 200여 개를 확충하겠다라는 의지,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관광 투자와 관련된, 그리고 고령화 사회 투자와 관련된 전반적인 투자 인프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여행과 관련된 하나 투어랄지 모두 투어랄지 이런 여행업종 최근에 많이 상승을 해서 그럴까요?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어제 정부의 이런 발표 이후 그다지 시장 내 모멘텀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 다소간의 약세로 마감했다라는 부분들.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레임덕 정책과 관련된 레임덕 시장의 신뢰가 과거와 같이 그렇게 크게 좀 작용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됩니다. 새로운 정부, 소위 말하는 트럼프 정부와 같은 신정부가 들어선 상황에서 정책의 발표라는 부분과 어떤 그 정부 말기에서의 정책의 발표는 다소간의 시장의 반응은 서로 상반된 반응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부분 생각을 해보시면서요. 결국 지금 현재 상황은 다소간 좀 레임덕 상황의 연장선 상황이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어떤 기대감을 분명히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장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분위기, 그리고 새로운 정부 출범 이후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보자라는 그런 생각, 혹시나 시장에서 그런 어떤 그 투자 심리의 중심점 이동이 아닐지 이런 부분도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